십 분작입니다. 십 분 안에 만들었다는 거야? 십 분 만에 하라는 거야? 뭐야?
불안에 만들었단 거겠지?
<laughs>
로딩 화면을 보면 알 수 있잖아.
비슷한 말이. 잠깐만, 뭐야?
당타다다다. 잠깐만, 이거 쏘면 안 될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내 차를 쏘고 있는 거야? 지금 칠 분을 버티는데.
사이오닉 보호막, 전투 자극제, 사이오닉 충격파,
그렇게 키가 많냐?
소멸.
짜증난다. 저 뭐야?
이거 게다가 막, 뭐, 그거야. 망령을 쏴 죽일 수 있어. <laughs>
이거 피하면 되는 거야?
그런 것 같아. 아,
이거 그냥 다 피하다니면 되잖아.
예.
피하면 되잖아.
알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갑니다.
뭐야 이게?
간다고요. 실시. 긴장 풀자고 친구들.
쉽잖아 이거.
뭐?
쉽잖아 이거.
알았다, 오바. 좋습니다.
쉽네 시요!
맡겨만 주시지요. 기다렸습니다.
오, 씨발, 야, 점점 많아져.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대대대대대 이거 안돼. Oh my god. I can feel you every day in my dream. Go on. You make me happy wherever you are. In my dream, in my heart to go on. You make me feel in my head. I can see in my dream. Go on.
맡겨만 주시지요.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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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네, 네, 알겠습니다. 물론이죠. 좋습니다.
psionic 보호막.
on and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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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자, 빨리 빨리.
잠깐만, psionic 보호막이 일정 이상 많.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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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야, 너무 맵을 가득 채우는 거 아니니?
야, 진짜 너무한다. 너무하는 거 아니니 진짜.
출동 준비 완료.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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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너무한다, 너무해.
패배.
너무한다, 너무.